굉장히 멋스러운 주택이 탄생을 했는데 가격은 1억 초반대에 만날 수 있다는 거.
우와, 여기서 보이는 모습이 대박인데?
자, 토목공사비, 설치 비용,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이런 인덕션, 싱크대까지 다 무상으로 제공해 드리는 거예요.
네. 네. 야.
자, 오늘은 경기도 양평으로 나왔습니다. 단독주택을 잘 짓기로 소문난 뉴하우징에서 건축한 샘플하우스를 구경하러 왔는데요. 가성비 모델을 찾으시는 고객분들에게 정말 안성맞춤이 될 단독주택인 것 같습니다. 피디님, 지금 우리가 거실에 서 있는데 거실 공간 어때요?
네. 아니, 거실이 엄청 넓어요.
네. 지금 이게 뉴하우징홈에서 NH7003이라는 모델인데요. 기존의 7003 모델은 12평입니다. 그래서 바닥 면적이 12평이 되다 보니까 이동식 주택 또는 체류형 쉼터가 아닌 단독주택으로 허가를 받아야 지을 수 있는 주택이거든요. 지금 여기는 약간의 확장이 되어 있는 상태라 거실 공간도 넓고 주방 공간도 넓고 방도 굉장히 넓은 사이즈인데 약 1억 원 초반대에 이렇게 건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거기 안에 기초공사와 설치비까지 무료라고 하니까요.
와.
세컨하우스 그리고 나만의 힐링 장소가 필요하신 분들은 뉴하우징에서 내 집 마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피디님, 우리가 아침부터 출발해가지고 멀리까지 왔어요.
네. 아, 06시에 출발했죠.
그렇죠.
네.
자, 이렇게 나온 이유가 있죠. 자, 여러분들이 도시 외곽 쪽으로 가면 전원주택을 짓고 살거나 나만의 세컨하우스를 짓고 살고는 싶은데 막상 토지를 찾아보면 토지는 그럴만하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단, 전원주택을 짓고 싶은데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고 나만의 색깔을 넣어서 주택을 짓자고 하니 내가 생각했던 예산보다 훨씬 더 올라가는 걸 느껴보셨을 거예요.
네. 아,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뉴하우징홈이라는 건축업체에 컨택을 했고 그 건축업체에서 컨택한 샘플하우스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지금 보이고 있는 이 주택이 NH 7 시리즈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7003 모델인데요. 기존의 12평에서 7평을 확장을 해서 굉장히 웅장해 보이죠.
오. 20평이네요?
그렇죠.
아.
지금 이렇게 건축을 하게 되면 약 1억 원 초반대의 건축이 가능하고요.
네. 1억 초반요?
엄청나지 않나요? 그 비용 안에 이렇게 기초공사 다 해드릴 거고요.
와. 네.
설치까지 무료로 현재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와우.
겉모습만 봤을 때도 와, 이렇게 단독주택을 짓는데 수억 원이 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이 모형 한번 봐보세요.
네.
겉면에 위치하고 있는 외형 마감재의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걸 알 수가 있고요.
네.
지금도 공사를 현재 한창 진행하고 있는 따끈따끈한 현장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 차양막을 좀 추가로 공사하시는 것 같아요.
이유가 있죠. 이게 차양막을 설치하는 이유가 앞쪽에 이런 테라스 공간을 활용을 하셔야 되거든요.
네. 음.
왜냐하면 지금 보고 있는 이 채광창을 통해서 테라스로 바로 나올 수 있는 이동 동선이에요.
음.
그렇다라는 건 위쪽에 천막을 쳐서 나만의 또 힐링 라이프가 필요하니까 당연히 위쪽에 차양막은 필요하다 생각이 들고요.
오. 네.
지금 이렇게 건축을 하고 계신 건축주분도 이 토지를 아마 분양을 받으셨을 거예요.
네.
그리고 나서 어떤 주택을 지을까 고민 정말 많이 하셨을 겁니다.
네.
그래서 컨택이 된 업체가 뉴하우징홈이고 체류형 쉼터, 이동식 주택, 단독주택을 전문적으로 짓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멋진 외관이 발생을 했고, 안쪽의 내부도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거지만 엄청난 마감재와 엄청난 퀄리티, 엄청난 동선으로 여러분들의 세컨하우스, 나만의 주거 공간을 연출해 준다고 합니다. 우리가 우측편으로 이동해서 건축물의 외부 마감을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요.
네.
이게 M블럭 siding입니다.
오.
요즘은 굉장히 많이 쓰는 마감재고요. 이게 자체적으로 씻겨 내려가는 마감재다 보니까 이 뉴하우징에서도 외부 마감재로 채택을 해서 현재 쓰고 있고요.
네. 오. 이게 입체감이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납니다.
네. 그렇죠. 딱 왔을 때 정말 유럽에 온 듯한 느낌도 연출해 줄 수 있고, 사실 이렇게 마감재를 해놓으면 유행에 많이 타지 않아요.
네. 네.
그래서 실제로 주거용으로 쓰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세컨하우스로 쓰실 분들도 많이 채택을 하실 거라고 보여지는데, 그 중간중간에 징크들을 사용을 많이 했어요.
네. 아, 근데 이 징크들이 모양이라든지 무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색감 자체가 좋으니까 M블럭 siding의 밝은 계열과 징크의 짙은 계열이 어우러지면서 굉장히 멋스러운 주택이 탄생을 했는데 가격은 1억 초반대에 만날 수 있다는 거.
네. 특히 야간에 보면 저 징크가 조명받으면 은은하게 되게 멋있을 것 같은, 빛 반사가 되게 멋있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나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뉴하우징홈에서도 외벽을 자세히 보게 되면 간접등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아, 그렇구나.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지금 차양막 밑에 간접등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오는데 저녁에 아마 이 집을 보게 된다면 이게 어떻게 이 가격에 가능한가 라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마감 퀄리티가 좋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네. 네. 우리 펜션 같은 거 고를 때도 낮에 보는 모습도 좋지만 밤에 불 들어온 거 보고 좀 흔히 말해서 뻑가잖아요.
그렇죠. 그 야경으로 인스타 감성도 좀 나올 수 있고, 사진 하나 딱 찍었을 때 나 이런 곳에 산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잖아요.
아, 감성 나오죠. 하하, 네, 맞습니다.
그죠? 이렇게 지은 건축주분도 아마 그걸 조금 노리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가 도시 외곽 쪽으로 나가서 토지를 구하다 보면 평당 50만 원, 200만 원까지 올라가게 되는데, 나만의 주택을 지을 정도의 땅이 100평 정도라고 보면 지금 여기가 바닥 면적이 10평 훨씬 좀 넘죠.
네.
나머지 부분을 마당 공간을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생기죠. 지금 현재 이 건축주분도 뒤쪽을 보게 되면 그렇죠.
텃밭 하고 계시는구나.
요렇게 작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네. 야, 근데 이쪽 바라보는 view가 얘가 좀 높은 지역이라서 그런지 바깥쪽에 탁 산세가 눈에 촥 들어오는 게, 야, 땅 좋은 데 받으셨네.
맞습니다. 우리가 외곽으로 딱 나왔을 때 가장 먼저 고민하는 게 내가 전원주택에 살면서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가장 먼저 하게 되는데요.
네.
세컨하우스로 한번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 그래서 하게 될 겁니다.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곳 이외에 나만의 또 다른 공간을 만들어서 산다는 의미인데, 그렇다는 건 비용을 굉장히 줄여야 내가 가지고 있는 니즈를 채울 수 있다 생각이 들거든요. 오늘 이 뉴하우징홈에서는 나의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다는 장점에서 시작하는 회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일단 기초공사를 다 해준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기초가 땅바닥에 그냥 콘크리트를 낮게 친 게 아니고 이만큼 두껍게 돋 올렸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기초공사로 하게 되면 터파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아무것도 없는 땅에 땅을 일단 안쪽을 팝니다.
네.
그래서 안을 좀 탄탄하게 만들고 내진을 만든 다음에 기초공사를 마감을 하게 되는데, 지진이 생길 수도 있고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토목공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건 모두 다 기본 품목에 들어간다는 사실입니다.
오, 그러니까요. 이 정도 높게 하면은 땅의 냉도 좀 막을 수가 있고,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장점이 많은데 기초 자체가 좀 높게 단단하게 돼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가격 대비 이런 부분이 좀 놀랍네요.
제가 계속 세컨하우스라 말씀드렸지만 현재 이 건축주분은 실주거 용도로 이렇게 건축을 하셨어요.
네. 아, 사시는 거예요?
여기서 거주를 합니다.
오, 그렇구나.
그래서 내부도 굉장히 궁금하시죠?
네.
들어오시죠. 자, 이제 우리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놀라웠던 점은 일괄 소등 스위치인데요.
어이.
비용도 비용이지만 우리가 실제로 돈을 들여서 왔을 때는 삶의 만족도가 굉장히 올라가야 되잖아요.
네. 그쵸.
이런 부분들이 내가 들어오고 나갈 때 만족도를 올려주는 부분이고, 좌측편에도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마감된 신발장이 세컨하우스라는 느낌보다는 내가 진짜 실거주하는 공간이다 라는 걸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네. 뭐. 네. 깔끔하네.
중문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네.
중문이 있어야 방음, 단열 부분 충분히 책임져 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와, 여기서 보이는 모습이 대박인데?
자, 지금 보고 있는 이 샘플하우스는 19평입니다. 바닥 평수가.
네.
주방 공간 한번 봐보세요.
야, 주방이 본격적인데?
진짜 피디님 처음에 들어올 때 그 감탄사가 사실 이 영상에 묻어놨으면 좋겠어요.
네. 와.
이 디귿자 형태로 만들어진 동선이며 조명들, 안쪽에 이런 싱크대의 싱크볼의 광폭 넓이까지 모든 걸 뒷받쳐주고 있습니다.
오. 네.
뉴하우징홈은 목조주택을 잘 짓기로 유명한 회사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내부로 딱 들어오면 목조와 현대식 인테리어가 굉장히 적절하게 조화가 잘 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 그런 인테리어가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경량 목구조가 자유도도 좀 높고 장점들을 갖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10분 살린 것 같고요. 또 경량 목구조다 보니까 아무래도 건축 단가가 조금은 낮아서 비교적 낮은 가격대에서 만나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가성비 모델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층고도 상당히 높고 제가 좀 인상적인 것들은 저기 위에 이제 간접 조명 저렇게 돼 있는 것들, 천장을 입체적으로 해서 간접 조명, 와, 이게 확실히 고급감을 확 살려주는 느낌이 납니다.
네네네. 마감 상태가 굉장히 좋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이 주방 공간을 우리가 조금 더 꼼꼼하게 보면 지금 피디님 앞에 서 있는 이 아일랜드 식탁도 모두 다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네. 그렇네요. 상판 연결해놨네.
그 비용에 다 모두 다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 안쪽에 이런 인덕션까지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네. 오. 네.
토목공사비, 설치 비용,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이런 인덕션, 싱크대까지 다 무상으로 제공해드리는 거예요.
네. 네. 이야.
그렇다라는 건 바로 들어와서 나의 집기만 있으면 살 수 있다라는 반증이죠.
네. 이게 모델명 있는 걸 보니 이런 디자인들을 공장에서도 만나보고 직접 모델하우스 보고 고를 수 있는 건가 보네요.
맞습니다. 뉴하우징홈 네이버 검색창이나 유튜브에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다양한 시리즈들이 있어요. 3 시리즈, 7 시리즈, 이거보다 더 고급 사양된 시리즈도 있으니까요.
오. 아. 네.
여러분의 니즈에 맞게 시리즈 선택 잘 하셔서 내 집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스터님, 여기도 공간을 이렇게 아치로 나눠놨네요.
네! 이 아치 하나만으로 공간 분리되어 있다는 게 딱 느껴지시죠?
네, 네,
안쪽에는 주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고, 여기 아치형을 따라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나 넓은 공간에 거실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네. 여기 이렇게 뻥 뚫어서 개방감 있게 해놨는데 또 여기 아치를 나눠서 주방과 이 거실을 확실히 좀 분리하는 느낌이 납니다.
네. 네. 자, 바닥평수 19평에 거실 공간이 이렇게나 넓습니다.
네.
오늘 건축주부는 이 부분에 채광창을 하나 더 내달라고 요구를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 기본형은 이쪽에 채광창이 들어가게 되고요.
네. 네.
그리고 뒤쪽에 채광창이 들어가는데 여기는 건축주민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view를 또 볼 수 있게 맞춤형 설계가 된다는 게 뉴하우징홈의 장점입니다.
이렇게 또 모델이 있고 모듈화돼서 어느 정도 정해진 게 있지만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또 옵션 사항으로 변경할 수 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자유도가 조금 있네요.
최소한의 비용으로 나의 삶의 니즈를 계속해서 충족해준다.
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여기 창을 내신 이유가 있어요.
그렇죠.
바깥쪽 view가 좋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 거실 소파 앉아서 보기에 이 없으면 답답했을 거야.
맞죠? 사실 여러분들이 토지를 구하러 다녀보면 대부분 view가 이래요.
아, 잘하셨네. 네. 아, 네.
푸릇푸릇한 view를 바라볼 수 있다면 주택 설계를 할 때 비용이 조금 들더라도 그렇게 만들어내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마스터님, 제가 특이한 점을 발견했는데 천장이 지금 석가래가 노출돼 있어요.
네. 어떤 거죠? 너무 예쁘죠?
야, 이게 우리가 흔히 중목구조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많이 봤는데 경량목구조에서 요거 의도적으로 인테리어적으로 넣으셨는데 요것도 다 비용이잖아요.
네. 해야 됩니다. 다 돈이죠.
근데 이게 지금 1억이 조금 넘는 금액에 저런 간접 조명까지 해서 이 정도 퀄리티로 뽑아낸다?
가격에, 네. 한 가지 더 놀라운 거 말씀드릴게요.
네.
지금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샘플하우스의 건축주부는 확장을 했지만 만약 확장을 하지 않는다면 거실 공간과 주방 공간, 방 사이즈가 조금은 줄어들 겁니다.
네.
근데 비용이 8,940만 원으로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8,940만 원으로 아까 봤던 주방, 그리고 곧 볼방, 욕실, 이런 거실 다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8,940만 원이요? 네. 아니, 이 집을 지어서 전원주택은 파는 게 고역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탈출 전략을 세우고 들어가야 돼.
그렇지.
근데 이걸 만약 10년을 쓴다 생각하면 한 9천 잡으면 연 900만 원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70만 원 정도 월세 낸다 생각하고 들어오면, 야, 이거 내가 전원주택 내가 집 지어가지고 월 감가 70만 원 정도에 살아볼 수 있다면, 물론 뭐 아까운 돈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10년 내에 팔았을 때 다만 얼마 받는다면 비용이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이론인데요. 네. 그게 좋죠. 맞습니다.
진입장벽도 낮고 나중에 탈출할 때도 가볍다.
훨씬 더 유리하죠.
와, 요게 장점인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제 전원주택에 대한 뭐 이해도와 그리고 왜 뉴하우징을 선택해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많이 해드린 것 같고요.
네.
이제 집을 꼼꼼하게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네.
기본적인 난방은 전기 필름이 들어가게 되고요.
네. 오.
사실 근데 전기 필름은 세컨하우스로 활용하신 분들에게 조금 유리할 수 있어요.
네.
우리가 실제로 거주를 하지 않기 때문에 잠깐 잠깐 갔을 때는 유리할 수 있겠지만, 만약에 우리가 이걸 실거주용으로 사용을 하신다고 하면 저는 도시가스 인입을 하거나 기름 보일러로 변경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것도 이 뉴하우징에서 모두 다 어드바이스 해드릴 거고요.
네.
약간의 추가 비용만 발생이 되고 나면 그 부분까지 케어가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거실 공간과 주방 공간을 살펴보면서 이제 욕실과 방으로 넘어가기 직전인데, 이런 붙박이장 하나하나까지 모두 다 기본 제공이에요. 집 한번 열어보면 안에 수납 깊이도 나쁘지 않아요.
아, 네.
실제 사용하고 계셔서 집기가 조금 나올 수는 있는데 이렇게 이불 가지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 잘 돼 있네요. 네. 네. 맞아, 맞아, 맞아.
실거주용으로 사용을 하고 계시다 보니까 집기들이 나오는 거 알 수가 있고, 이렇게 빌트인 할 수 있게끔 냉장고장을 맞춰줍니다.
네. 네. 네.
너무 예쁘죠?
맞습니다.
확실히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는 여기밖에 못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 쉽지 않죠. 네.
제가 뉴하우징홈의 샘플들을 자주 봤어요.
네.
근데 제가 늘 볼 때마다 느끼는 게 욕실 퀄리티가 너무 좋죠. 이게 인테리어 감각도 굉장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좀 들어요.
맞아요. 지금 상부 여기 보세요. 목조로 해가지고 이렇게 따로 간접 조명 턱을 만들어 놓으니까 여기서 오는 차이가 많거든요.
간접 조명 들어간 거. 맞습니다. 우리가 도시 외곽으로 나갔을 때 들어가는 비용만큼 나중에 되팔 때 감가상각이 엄청나게 됩니다.
네. 네. 그렇죠.
나만의 색깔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비용으로 발생되는데 도시 외곽으로 넘어가서 3억대, 4억대, 5억대 전원주택 거래하기가 쉽지 않아요.
네.
근데 여기는 약 1억 원 미만도 건축이 가능하고 약 1억 원 조금만 더 들어가면 나만의 세컨하우스를 이렇게 지을 수 있다면 사실 큰 비용 들이지 않고 이렇게 먼저 한번 시작을 해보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오. 네.
자, 이렇게 앞쪽에는 건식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완성이 되어 있고요.
네. 네.
뒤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자, 샤워부스가 따로 만들어져 있어요.
와, 습식. 샤부스.
이게 어떻게 1억 초반대 가격으로 완성이 되냐 이 말이죠.
와우. 와.
요즘 아시죠? 건축비 어마어마해요.
맞아요.
인건비 어마어마합니다.
네.
여기는 최소한의 마진으로 여러분들에게 나만의 니즈를 꽉 찬 단독주택을 제공하니까요.
와. 네.
뉴하우징홈에 꼭 전화하셔서 내 집 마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거실, 방, 욕실 봤는데 이제 우리가 잠자려면은 안방도 있어야 되잖아요.
네,
잠 어디 자요?
있어야 되죠. 따라오시죠. 가기 전에 이거부터. 이 문 색감이 너무 예쁘다, 그죠?
야, 칼라감 미쳤다.
그러니까 이게 큰 비용을 들이지 않는데도 이런 칼라감 하나만으로 고급스러움이 물씬 풍겨난다.
오. 네. 어쩔 수 없이 금액적 한계 안에서 예쁘게 꾸며야 되는데 거의 뭐 정성을 다해서 가성비를 쫙쫙 뽑아냈다.
네, 맞습니다. 제가 뉴하우징홈의 대표님을 만나 뵌 적이 있어요. 그 대표님의 철학이 있더라고요.
네. 오.
건축학과를 나오셔서 평생 건축을 하신 분인데 안에 들어가는 내부 마감재 그리고 색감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세요.
네. 아, 그렇구나.
하루 종일 그 고민만 하세요. 그래서 뭔가 이런 좋은 퀄리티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
자, 우리가 이제 들어오니까 안방 공간이 나오죠. 기존의 안방 공간은 이거보다 조금 작습니다. 하지만 건축주분이 이렇게 좀 늘려놔서 방 사이즈가 조금 더 넓은 걸 알 수가 있는데 기본 제공되는 품목들은 다 동일해요.
네. 오. 네.
우리가 작은 사이즈를 선택하더라도 여기 붙박이장은 기본으로 제공이 된다는 사실, 그 옆에 있는 채광창, 이쪽에 있는 채광창도 모두 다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네. 오, 네.
자, 오늘은 경기도 양평에 우리가 꿈꿔왔던 가성비 있는 단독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가성비 있는 단독주택은 뉴하우징홈에서 건축을 했고요. NH7003이라는 모델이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뉴하우징홈을 검색을 해보면 다양한 시리즈가 있어요. 작은 거부터 중간 거, 우리는 가족이 많아서 더 큰 사이즈가 필요하다 하시는 고객분들의 니즈를 꽉 채운 업체니까요. 세컨하우스나 실거주 용도로 도시 외곽에 집을 지어보고 싶으시다면 뉴하우징홈에서 나의 니즈에 맞게, 나의 시리즈에 맞게 건축해보시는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마스터하우스의 송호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네요.